안녕하세요, 플렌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티어 무기 강화에 필요한 재료를 안전하고 빠르게 파밍하는 방법입니다. 초반에 칠색금 같이 무기 강화에 필요한 재료가 부족한 경우 이 영상을 보시면 편하며 칠색금 교환 재료가 많으시면 굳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위치의 경우 기름 솟는 계곡의 베이스 캠프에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베이스 캠프에서 오른쪽 위로 조금만 가시면 불가마 재련을 하는 로쿠로라는 NPC에게 먼저 가주세요. 먼저 로쿠로에게 말을 걸면 축제기념 선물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활성화되어 있든 없든 상관은 없으며 설명을 위해 저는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드린 겁니다.
いつでも寄っ てくれよ。
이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이템 들어가서 먼저 휴식을 진행해주세요. 환경은 풍욕이나 황폐기, 시간대는 아침으로 선택하고 휴식을 해주세요. 휴식을 한 다음 이상기후가 될 경우 수급이 안되기 때문에 이상기후가 안 될 때까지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알마한테 가서 자유 퀘스트로 간 다음 난이도 높은 순으로 정렬해 주시고 나락의 비웃음 퀘스트를 진행해 주세요. 누이그드라 사냥입니다. 자, 수주 출발한 다음 빠르게 메뉴키 미션 퀘스트란에서 퀘스트에서 귀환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로쿠로에게 다시 가주세요. 축제 기념 선물이 활성화되어 있으니 들어가시면 칠색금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이렇게 뜬 건데 랜덤으로 뜨니까 무조건 칠색금을 얻을 수 없으니 유의해주세요. 그리고 한번 할 때마다 로쿠로에게 갈 필요는 없으며 원하는 만큼 진행하시고 로쿠로에게 축제 기념 선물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빠르게 진행하면 2초 안팎으로 퀘스트를 나갈 수 있으며 시작부터 끝까지 합치면 한 번에 대략 40초 정도 걸립니다. 저는 5번 이어서 진행하고 로쿠로에게 축제기념 선물을 받으러 간 상태입니다.
遠慮はなしだ。
위와 같이 칠색금이 100% 뜨는 게 아니지만 다른 재료도 뜹니다. 최소한 손해는 보지 않으니 파밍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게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